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요브리핑 시간입니다. 청와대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 선택. 청와대가 조국 전 민정수석을 법무부 장관 후보자로 발탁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조국 전 수석이 공수처 설립 등 사법개혁에 집중할 것으로 생각하고 비검사 출신이 검찰을 통제하는데 태생적으로 어려움이 있다고 보고 이번 인사는 검찰 장악 목적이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야당은 코드 인사라고 벌써부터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철저한 검증을 요구할 태세입니다. 과연 조국 카드가 적폐 청산과 검찰 개혁을 흔들림 없이 추진될 것인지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청와대는 지난 9일 2기 내각을 발표하며 나머지 장관들도 후보를 정했습니다. 다음은 일본 제품 불매운동 확산입니다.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일본 제품 불매운동에 한 달이 넘게 참여하고 있습니다. 명동 매장이나 인터넷 상거래 불매운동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육아용품, 취미용품까지 확산되고 있고 모든 인터넷 쇼핑몰에서도 최근 한 달간 많게는 50%까지 매출이 줄고 있습니다. 기저귀나 분유 같은 육아용품은 쓰던 제품을 잘 바꾸지 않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한일 갈등이 고조되면서 다른 제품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소비용품도 검색 횟수가 절반 가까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일본 아베는 하루빨리 정신 차리고 사죄를 거듭하고 원상 복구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막말 유튜브 논란 첫 번째 사례. 본 협회에서는 유튜버들의 막말을 조심하라고 지난주에 방송했는데 그 첫 번째 사례가 발생했습니다. 한국콜마의 윤동한 회장이 임직원 조회 시간에 우리 정부의 일본 대응을 비난하고 여성을 비하하는 내용의 유튜브 영상을 틀어 물의를 빚어 결국은 사임을 했습니다. 콜마 제품 불매운동이 심해지자 휴일 기간에 기자회견을 열고 사죄를 했는데 시민들의 반응은 냉담합니다. 본 기자협회는 유튜버들이 막말을 하는 등 인신공격형 말을 하지 말라고 주의를 했는데 윤동한 회장이 첫 번째 당사자가 되었습니다.
한국콜마는 1990년 설립한 화장품 위탁 생산업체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으로 유튜버들의 막말 조심을 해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